What? 뭐? 모르겠네요. 아, 잠시만. 이거 피할까? 잠시만요. 이거 지금 생각해야 하네. 이거 지금 피하면은 묘지에 비극이 없는데? 비극을 놔두는 게 낫지 않을까? 나균 1소로 빙검을 뽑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그랬을 때 내가 묘지에 나균이 안 났네. 아, 그것도 좀 문제다. 비극을 당장 못 쓴다는 거 굉장히 큰데. 아, 이거 패 두 장 믿는다. 낙인 쓰고 비극 찍고. 이거 고민 좀 합시다. 나균 비극 가져오고 알베르. 이런 식으로 해볼까? 경락 찍고 비극 가져오고. What? 뭐 째게? 내가 이걸로 뭐 손할지 어떻게 알고? 그럼 빙검 째게? 그럼 빙검 째네요. 쓰죠 저거. 이러면 일단은 무조건 루벨리온입니다. 알베르랑 나균으로 엿먹일게요. 루벨리온이 나온 다음에 비그 갖다 버려요. 이거는 가져올 카드가 비극에 저걸 하니까 혁의 낙인에, 오케이, 비극을 다시 묘지로 보낼 거니까 혁의 낙인 다시 가져오고 루벨리온으로 비극을 덤핑하고 제외존에서 이거 그냥 드라고스타페리아 나오면 되거든요? 빙검용이랑 나균 써서, 아니 그냥 빙검빙검 하면 된다. 빙검빙검 돌릴게요. 빙검빙검으로 드라고스타페리아 나오고 세트 세트.
<laughs> 어처구니 없지만 이런 식으로 제외존 회복도 가능합니다. 이것 때문에 누벨리온 두 장을 쓰는 거예요. 근데 저거를 부유 벚꽃을 쓸 거면은 부유 벚꽃을 쓰실 거면은 루벨리온이 나온 타이밍이 아니야. 루벨리온을 뽑았을 때 아니야. 상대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진짜 잘못한 건 혁의 낙인에다가 썼으면 괜찮아. 그 혁의 낙인에다 써가지고 가디언 키메라를 뽑는 게 나아요, 진짜. 보통. 드라고스타페리아 어떻게 이길 건데 이러면 이제 저걸로 이겼네요. 드라고스타페리아 이거 상대 안 당해봤을 것 같다 이거. 심지어 얘 후완더리즈였네요. 후완더리즈면 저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진짜. 이거 드라고스타페리아 그냥 나오고 뽑기 때문에 저거 날려버리면 본인 명을 재촉했네 이거는. 드라고스타페리아 생각을 했어야지 이건. 여기 후아는 저래서 저걸 안 써요. 후아는 저래서 저걸 안 써. 저 뭐냐 제외하는 거 저거 유령 그 뭐냐 쟤 아무튼 쟤를 안 써요. 근데 상대가 저걸 썼네요. 저러면 망해야지, 죽어야지. 후아는 저거 쓰는 거 안 좋아요. 저거 쓸 거면은 하리파만 상대로 찍는 거예요. 하리파 찍으려고 하는 거야.